딱 붙잡고 직접 가르친다. 야, 너도.
위생할 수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도사 안땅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작업환경 관리에 관한 기출문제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직접 풀어보셨죠? 풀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속 진도 나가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 칠십오 번 문제였군요. 산업안전보건법령상 근로자 건강진단 종류가 아닌 것은, 그래서 뭐 특수, 배치전, 건강관리카드, 종합건강, 임시건강진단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특수건강진단이 아닌 것을 고르라는 얘기 같습니다. 그래서 특수건강진단 맞고, 배치전 맞고, 임시 맞고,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세 개는 정확하게, 어, 소거를 할 수가 있다. 종합건강진단은 일반인들이 받는 거기 때문에 특수건강진단이 아니라 그냥 일반 건강진단입니다. 그래서 사 번은 정확하게 특성이 다른 거고요. 건강관리 카드 소지자 건강진단이라는 것은 건강관리 카드를 갖고 계신 분들은, 어, 벤젠이라든지 석면이라든지 이런 급성 독성 물질에 오랜 기간 일을 하셔서 추적 관찰이 계속 필요한 사람들에게 건강관리 카드를 고용노동부가 지급을 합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 계속해서 추적 검사, 특수건강진단을 받도록 하는, 어, 건강진단이기 때문에 삼 번도 특수건강진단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풀면은 굉장히 쉬운 문제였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근로자 건강진단 실무 지침에서 화학물질에 대한 생물학적 노출 지표의 노출 기준값을 옳지 않은 것은, 자, 노말헥산 나오고요. 메틸클로로포름 나오고, 크실렌, 톨루엔, 인듐 이렇게 나옵니다. 저도 이 문제를 보고 굉장히 <laughs> 당황을 했었는데요. 우리가 외울 수 있는 거는 여기까지였어요. 그러니까 소변 중, 음, 여기까지. 소변 검사인지, 어, 혈액 검사인지 여기까지는 우리가 알 수가 있, 있었는데 여기에 갑자기 오 밀리그램 퍼 리터 이런 게 나오죠. 이런 문제가 또 나오면은 이거는 진짜 우리가 찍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다이내믹한 문제였다. 예. 보겠습니다. 어, 요 표에서 나온 문제인데요. 자, 유해물질이랑 요 지표 물질명이랑 일치하는지 묻는 문제였어요. 그죠? 그리고 거의 소변 검사죠. 소변 검사. 소변 검사, 소변, 소변, 소변. 혈청 중 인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해설을 그냥 같이 보고 요거는 <laughs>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문제가 또 나오면, 어, 이거를 외우느라고 뭔가 시간을 투자하거나, 어, 하는 것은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노말헥산부터 보면 노말헥산의 생물학적 노출 지표와 노출 기준값은 소변 중 이 점 오 헥산디온에서 오 밀리그램 퍼 리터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요거는 맞는 말이었고, 메틸클로로포름의 생물학적 노출 지표와 노출 기준의 값은 소변 중 삼 연화 초산에서 십 밀리그램 퍼 리터, 이것도 맞는 거네요. 그리고 크실렌은 생물학적 노출 지표와 노출 기준 값은 소변 중 메틸 마뇨산 일 점 오 그램 크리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맞는 겁니다. 그리고 인듐의 생물학적 노출 지표와 노출 기준 값은 설청 중 인듐 일 점 이 마이크로 일 점 이 마이크로그램 per 리터에서 이것도 맞는 건데, 톨루엔은 왜 틀렸냐면 영 점 팔 밀리그램 per 그램인데 일이라고 해서 틀렸대요. 이 숫자를 가지고 장난치면 누가 맞출 수 있을까요? 아, 이 표를 전체 다 외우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아주 문제가 더럽고 치사했다. 이십삼 년도에. 이걸 알고 맞추신 분들이 있긴 하겠죠. 근데 하, 쉽지 않은 문제다. 음. 그래서 저도 준비하면서 이게 뭐야? 그래서 여기까지는 외웠는데 이 숫자로 장난을 치니까 아, 짜증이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 문제 나오면은 사 번으로 찍기로 저는 결심을 했었거든요. 그 표를 우리가 다 외우고 시험을 볼 수가 없으니까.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어, 여기서 보면 유해물질명 혈액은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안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나올 것 같으면 이제 소변으로 나오는데, 이제 소변 검사 중에 디메틸 아세트아미드는 메틸 아세트아미드, 그러니까 D를 떼고 메틸 아세트아미드로 삼십이다. 요거까지 외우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디메틸 포름아미드는 또 디메틸도 또 여기 메틸 떼고 메틸 포름아미드로 지표가 지표 물질명이 이렇게 되어 있다. 그리고 일, 이 디클로프로판은 디클로로프로판 똑같습니다. 요거랑 요거랑은. 그리고 백팔십이다. 메틸 클로로포름이 조금 다른데요. 메틸 클로로포름은 삼연화 초산이랑 총 삼연화 에탄올로 검사를 하고요. 삼연화 초산인 경우에는 십 밀리그램 per 리터고 총 삼연화 에탄올은 총이 들어가니까 삼십까지 올라간다. 그리고 크실렌과 톨루엔 요 나머지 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크실, 크실렌은 메틸 마뇨산이고 요게 일 점 오 그램 per 그램 크리아다. 그리고 톨루엔은 오크레졸입니다. 오크레졸. 요거 엄청 헷갈리겠죠. 오크레졸이니까 크실렌 아니야 하겠지만 크실렌은 메틸 마뇨산이다. 그리고 톨루엔이 영 크레졸로 지표가 나오고요. 영 점 팔이다. 요거가 정답이었다는 거죠. 이걸 일 점 영으로 바꿔가지고. 그리고 트리클로로에틸렌 보겠습니다. 여기도 총 삼염화 물, 삼염화 초산 이렇게 나오고요. 총 삼염화 물이니까 삼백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삼염화 초산은 십오 밀리그램 per 리터이다. 그리고 퍼클로로에틸렌은 삼염화 초산이고요. 삼 점 오 밀리그램 per 리터이다. 노말 헥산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헥산 디온으로 지표를 가지고 있고 오 밀리그램 per 리터이다. 그래서 요 표 안에서 이걸 전체 다 외우신 분들은 저런 문제, 저딴 문제가 나와도 무-, 맞추실 수가 있죠. 음. 혈액은 다 헤모글로빈으로 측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로는 문제를 안 내고 소변으로만 문제를 내는 것 같다. 그래서 굉장히 까다롭고 짜증나는 문제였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카드뮴 및 그 화합물에 대한 특수건강 진단 시 제일 차 검사 항목에 해당하는 것은 단 근로자는 해당 작업에 처음 배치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카드뮴 및 그 화합물에 대한 특수건강 진단 시 일 차 검사 항목에 해당하는 것 찾아보겠습니다. 소변 중 카드뮴, 베타이 마이크로글로불린, 혈중 카드뮴, 객담 세포 검사, 단백뇨 정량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서는 소변 중 카드뮴이냐 혈중 카드뮴이냐 요거에 대해서 구분을 하실 수 있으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카드뮴 및 그 화합물에 대한 특수건강진단 시에 제일 차 검사 시 필요한 생물학적 노출지표 검사는 혈중 카드뮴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소변이 아니라 혈중이 먼저이다. 이것 때문에 장난치고 싶어가지고 문제를 낸 것 같아요. 카드뮴인데 다른 건 다 소변이 뭐 일 차인 경우가 많은데 얘만 혈중 카드뮴이 일 차예요. 그래서 이거 너 알고 있어? 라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뭐다? 삼 번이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 별지 제팔십오 호 서식의 작성사항이 아닌 것은, 그래서 작업공정별 유해요인 분포 실태가 나오는데 작업공정별 유해요인 분포 실태 모르겠습니다. 유해인자별 건강진단을 받은 근로자 현황, 문진표죠. 문진표. 문진표 보겠습니다. 유해인자별 건강진단을 받은 근로자 현황, 어, 이건 작성해야겠죠. 질병 코드별 질병 유소견자 확인, 질병 유소견자 현황을 알고 있어야겠죠. 문진표를 통해서 질병명 조치 현황도 알고 있어야 되고, 건강진단 결과표 작성일, 송부일, 검진기간명 것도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작업공정별 유해요인 분포 실태는 건강진단 결과표의 작성사항이 아닙니다. 정답은 일 번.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내용이었네요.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 별지 팔십오 서식 해가지고 음, 건강진단 현황, 질병 유소견자 현황 이런 게 나오고요. 조치 현황이 나옵니다. 하나 또 뭐였죠? 음, 질병 유소견자, 뭐 직업성 요관찰자가 있는지, 건강진단을 받은 근로자가 있는지, 대상 근로자가 있는지, 뭐 이런 내용들을 물어보는 거네요. 이런 항목들을 너 알고 있어? 하, 진짜 치사하고 더럽게 문제 냅니다. 그쵸? <laughs> 아니, 저걸 꼭 알아야 되는 사람들은 당연히 있죠. 건강진단을 하는 사람들. 근데 이제 안전 쪽은 보건에서 하는 업무를 하는 분도 계셔요. 저처럼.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수건강진단을 저희 사업장에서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어, 특수건강진단 대상자들, 저희 뭐 팀원이 여덟 명이다, 아홉 명이다. 그럼 아홉 명의 인적사항에 대해서 작년에 어떻게 받았는지 그 표를 작성해가지고 병원에 예약을 하면 병원에서 알아서 해줍니다. 그래서 저도 정확하게 다 모르는데, 아, 그쵸. 그래서 그런 내용이 있다. 여기 있는 내용들은 한번 보시고, 어, 외우셔야지 뭐. 그쵸? 요 문진표가 뭐였냐면 요 특수서식 팔십오 서식이 저거였다. 건강진단 결과표의 작성사항이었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개념 정리를 하고 와도 풀 수 있는 문제가 많이 없어요. 음, 그래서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예, 문제가 정말 어렵게 나오면은 이게 뭐야 하는 문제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어렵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기업진단 지도가. 경영학이랑 산업심리학을 넘어왔더니 <laughs> 이제, 어, 보건학으로, 위생학으로 이렇게 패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문제를 끝까지 잘 읽고 뭘 묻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안 다음에 찍든지 문제를 정확하게 풀든지, 어, 둘 중에 하나를 하는 게 가장 좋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근로자 건강진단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틀린 거 고르세요. 납때무 기판에 묻어있는 이물질을 제거하기 위해서 아세톤을 취급하는 근로자는 특수건강진단 대상자이다. 맞죠? 우레탄 수지 코팅 공정에 디메틸 포름아미드 취급 근로자의 배치 후 첫 번째 특수건강시대 뭐예요? 디엠에프. 디엠에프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삼 개월 이내였나요? 일 개월 이내였죠?
여기가 디엠에프고 얘가 벤젠이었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하나 하나 둘 둘 뭐 사, 아, 영 이렇게 되어 있었을 텐데 요게 배치 후 첫 번째 특수건강진단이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이었잖아요. 나머지는 다 그 이후에는 육 개월이었고 요거를 모르면 풀 수가 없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요게 틀린 말이다. 삼 개월이 아니라 일 개월이다. 자, 육 개월간 오후 열 시부터 다음날 오전 여섯 시까지 한번 볼게요. 또 기억이 안 나면 열 시부터 여섯 시까지. 그거는 뭐였어요? 십 곱하기 육이었죠? 육십. 이거는 맞는 얘기입니다. 월 평균 육십 시간 이상. 그럼 다시 한번 볼까요? 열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를 포함하는 거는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사 회였죠? 여덟 시간 이상 근로를 할 때 사 회, 한 달에 사 회 이상이면은 특수건강검진, 특수건강진단 대상자였다. 직업성 천식 및 직업성 피부염이 의심되는 근로자에 대한 수시건강진단의 검사 항목이 있죠. 의심은 수시다. 정밀기계 가공작업에서 금속 가공유 취급 시 노출되는 근로자는 배치 전 특수건강진단 대상자이다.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틀린 말이기, 정확하게 틀린 말이기 때문에 이 번이다. 자, 여기 있네요. 일 개월 이내에 디엠에프. 그죠? 벤젠은 이 개월, 하나하나 둘둘, 사염 삼 개월, 석면변 분진은 십이 개월, 광물성 분진, 목재 분진은 십이 개월, 그 외에는 육 개월이다. 돼 있습니다. 산업위생 관리의 기본 원리 중 작업 관리에 해당하는 것은 보겠습니다. 작업 관리에 해당하는 것, 행정적 대책이 있었고, 공학적, 그리고 뭐 교육, 그리고 소극적인 게 뭐였다? 보호구 착용. 그래서 관리, 작업 관리라는 것은 행정적에 포함되는 내용이겠죠. 자, 공학적에는 뭐 대체, 격리, 환기가 있었습니다. 대체, 격리, 환기. 그래서 유해물질의 대체는 뭐예요? 공학적, 공. 국소배기 시설도 공. 환기니까 설비의 자동화도 공. 작업 방법을 개선, 생산 공정의 변경도 공. 그러면 작업 정답은 사 번이다. 작업 방법을 개선하는 것은 작업관리에 해당이 됩니다. 작업관리는 뭐였어요? 작업시간, 작업량, 방법, 인원 조절 뭐 이런 게 있었죠. 그래서 이렇게 옆에다 써두시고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는 아, 공학적이 아닌 하나를 찾는 거 또는 행정적인 거를 찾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나머지를 소거해서 정답을 찾으시면 되는 거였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근로자 건강증진 활동 지침에 따라 건강증진 활동 계획을 수립할 때 포함해야 하는 내용을 모두 고른 것은 해가지고 모두 고르는 게 나왔고 또 개수가 다 다르죠. 한번 보겠습니다. 건강진단 결과 사후관리 조치, 건강증진 활동 계획 수립할 때 포함해야 되는 내용을 모두 고른 것은 사후관리 조치 맞았죠? 작업환경 측정 결과에 대한 사후, 사후조치?
건강진단에서 갑자기 작업환경 측정 결과에 대한 게 나와버리네요. 근골격계 질환 징후가 나타난 근로자에 대한 사후조치. 음, 직업성 질병이니까 사후조치가 들어가겠죠. 직무 스트레스에 의한 건강장애 예방조치 내용이 들어갔었습니다. 작업환경 측정 결과에 대한 사후조치는 근로자 건강증진 활동 지침에 따른 건강증진 활동 계획에는 포함이 되지 않았었다. 그래서 니은을 빼고 기역, 디귿, 리을이네요. 정답은 삼 번. 이렇게 풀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근로자 건강증진 활동 해가지고 지난 시간 거의 마지막 파트에서 어, 읽어드렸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만 한번 잡아드리면 음, 사업주의 의사 표명이 들어가야 되고 목표 설정해야 되고 조직을 구성해야 된다고 했죠. 그리고 직무 스트레스, 올바른 작업 자세, 이게 뭐예요? 근골격계 질환, 그리고 뇌심혈관 질환, 그리고 사후관리, 금연, 절주, 운동, 영양 개선 등 건강증진 활동 추진 내용이 들어가야 된다. 건강증진 활동을 추진하기 위해 필요한 예산, 인력, 시설 및 장비를 확보해야 된다. 건강증진 활동 계획, 추진 상황 평가 및 계획을 재검토해야 되고, 건강진단 결과를 사후관리 조치를 해야 되고, 근골격계 질환 징후, 직무 스트레스에 의한 건강장애 예방 조치가 들어갔어야 한다. 그래서 여기 없기 때문에 틀린 정답은 작업환경 측정의 사후관리 조치였다. 특수건강진단 결과의 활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결과를 활용하는데 옳지 않은 것은 틀린 거 고르라는 얘기죠. 근로자가 소속된 공정별로 분석하여 직무 관련성을 추정한다. 근로자가 소속된 공정별로 분석하여 직무 관련성을 추정한다. 맞는 얘기입니다. 근로자의 근무 시기별로 비교하여 직무 관련성을 분석한다. 근무 시기별로 비교하여 직무 관련성을 분석한다. 맞죠? 특수건강진단 대상자가 걸린 질병의 직무 영향을 고찰한다. 맞습니다. 직업병 요관찰자 또는 유소견자는 작업을 전환하는 방안을 강구한다. 그럴 수 있겠죠. 유해인자 노출 기준 초과 여부를 평가한다. 요거는 유해인자 노출 기준 나오면 뭐였어요? 작업환경 측정이죠. 그래서 여기는 특수건강진단 결과의 활용이니까 틀린 지문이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나노먼지가 주로 발생되는 공정 또는 작업이 아닌 것은, 나노먼지는 뭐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미세먼지죠. 작은 입자를 한번 보겠습니다. 용접. 용접도 불꽃이 발생이 되면서 음, 녹는 거죠. 그래서 나노먼지는 입자 크기가 백 나노미터 이하인 분진의 한 종류로 씨엔씨 가공을 하는 경우에는 절삭유를 사용하므로 분진보다 금속 가공류에 대한 건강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다 똑같이, 어, 분진이 발생이 되긴 하지만 씨엔씨 가공 같은 경우에는 절삭유, 어, 기름을 써가지고 분진한테 위험한 게 아니라 그 절삭유의 금속 가공류에 대한 건강관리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어, 씨엔씨 가공은 분진이 발생되는 건 아니다. 용접, 유리, 용융, 선철, 용해, 디젤 연소는 다 나노먼지가 발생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너 분진 일곱 종 뭔지 알아? 라는 문제였는데요. 여기 있는 곡물, 광물성 면, 목재, 용접, 흄, 유리섬유, 석면 분진에서 분진의 칠 종이 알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씨엔씨 가공은, 어, 아니다. 이렇게 하나 알고 가는 거죠 뭐.
자, 근로자 건강진단 실시 기준에 따른 건강관리 구분 씨엔의 내용은 뭐였어요? 야간 근로자인데 추적 관찰이었죠. 추적 관찰. 이렇게 옆에 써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직업성 질병으로 진전될 우려가 있어 추적 검사 등 관찰이 필요한 근로자. 일단 야간 근로라는 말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아니고, 일반 질병으로, 일반 질병은 일단 아니죠. 질병으로 진전될 우려가 있어 야간 작업 시 추적 관찰이 필요한 근로자. 이게 맞는 얘기 같습니다. 질병의 소견을 보여 야간 작업 시 사후 관리가 필요한 거는 디엔이죠. 건강진단 일 차 검사 결과가 건강 수준의 평가가 곤란하거나 질병이 의심되는 근로자. 이것도 아니죠. 정답 뭐다? 삼 번이다. 그래서 씨엔이 뭔지 씨원이 뭔지 씨투가 뭔지 이거를 암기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문제를 봐도 이게 무슨 말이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 번 다독하는 걸 추천드리고, 이번 파트에 있었던 개념 정리는 어, 통째로 외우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음, 요 내용이었죠. 그래서 여기에 C는 관찰이라는 얘기가 들어가야 되고, D는 이미 증상이 있는 거죠. 그래서 소견, 직업성 질병에 걸린 사람. 일은 뭐였어요? 직업성 질병. 이는 일반 질병. D 같은 경우에는 유소견자. 일 번은 마찬가지로 직업성 질병, 이는 일반 질병이었다. 그쵸? A는 뭐였어요? 정상. 씨엔은 질병으로 진열될 우려가 있어 야간 작업 시 추적 관찰이 필요한 근로자라고 되어 있고요. 질병의 소견을 보인 작업자는 디엔이다. 그리고 R은 건강 수준의 평가가 곤란하거나 질병이 의심되는 근로자는 R로 표기된다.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중 특수건강진단 대상 유해인자가 아닌 것은 염화, 비닐, 트리클로로, 에틸렌, 니켈, 수산화나트륨, 자외선 이렇게 있습니다. 음, 여기에서는 이제 수산화나트륨이 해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고요. 플럭스 학습 같이 보겠습니다. 자, 화학적 인자 유기화합물 백구 종. 그래서 거기에 이제 염화 비닐이 들어있고요. 트리클로로 에틸렌 또 있습니다. 그리고 금속류, 산 및 알칼리류, 가스 상태 물질류, 니켈 및 무기화합물, 니켈, 뭐 카르보닐 뭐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자외선은 물리적 인자에 포함이 되어 있었죠. 유해광선으로 해서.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포함이 되고, 야간 작업 이 종 이렇게 있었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직무 배치 후 유해인자에 대한 첫 번째 특수건강진단의 시기 및 주기로 옳지 않는 것은, 자, 유해인자 첫 번째 진단 시기, 주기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디엠에프 우리가 아는 대로 다시 한번 써보는 게 제일 좋죠. 벤젠 일일이이, 그리고 좀 석면, 면 있었고, 목재 분진이 있었고, 목재 분진에 뭐가 있었어요? 소음이 있었죠. 이렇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디엠에프는 첫 번째가 일, 이, 삼이죠. 그리고 여기가 육, 육, 육이었습니다. 여기서 한번 찾아볼게요. 디엠에프 일 개월 이내에 맞고 육 개월 이내에 맞고 맞네요. 벤젠 보겠습니다. 이 개월 이내에 맞고 육 개월 이내에 맞습니다. 면분진, 면분진 한번 보겠습니다. 면분진은 뭐였어요? 석면면은 십이, 십이였죠. 목재 분진은 십이, 이십사였죠. 면분진은 십이 개월, 십이 개월 맞고 충격소음은 십이 개월, 이십사 개월이 맞습니다. 나무 분진은 육 개월, 십이 개월? 나무는 목재 분진은 뭐였어요? 십이, 이십사였죠. 그래서 일 번이 틀린 정답이었다. 음. 그리고 그 외에가 육 개월, 십이 개월인데 목재 분진이 나무 분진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단어로 또 <laughs> 장난을 치니까 여러분들 어 목재 아니네 이러고 고를 수도 있어요. 어 이것도 맞는 얘기네 하면서 그러면 이제 어 카오스죠. 혼돈이죠. 그렇기 때문에 목재나 나무, 나무 분진이나 똑같은 겁니다. 네. 그래서 정답을 골라낼 수 있었다. 그래서 이것도 괴롭지만 우리가 암기하고 가야 한다. 여기까지 딱 끊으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는 일, 이, 삼, 육, 육, 육 이렇게 외우면 되고 여기는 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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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사, 육, 십이 그 외에는 이제 육, 십이죠. 요거는 비교적 안전한 거, 안전한 거에는 소음이 들어가 있다. 이렇게 해놓으면 돼요. 십이, 십이는 뭐예요? 석면, 석면은 위험한 거잖아요. 그렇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참 시스템에 따른 사업장의 화학물질에 대한 위험성 평가에 있어서 작업환경 측정 결과를 활용한 노출 수준 등급 구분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등급 화학물질 노출 기준 초과 맞죠? 삼 등급은 오십에서 백 퍼센트 이하 맞습니다. 이 등급은 노출 기준의 십에서 오십 퍼센트 미만 맞습니다. 일 등급은 화학물질 노출 기준의 십 퍼센트 미만 맞습니다. 일 등급 상향 조정은 직업병 유소견자가 확인되는 경우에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바로 사 단계로 적용이 된다 그랬죠? 그 때문에 정답은 오 번. 직업병 유소견자가 있는 경우에는 어, 노출 기준을 초과했던 초과하지 않았던 굉장히 위험한 사업장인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사 단계로 넘어갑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사실 이거를 알아도 풀 수 있는 거고 없-, 몰라도 풀 수 있는 문제예요. 그죠? 왜냐면 일 등급이 가장 좋은 거거든요. 일 등급은 안전, 안전한 편. 사 등급은 곧 다 돌아가실 것 같은 위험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 등급은 안전, 사 등급으로 갈수록 굉장히 위험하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작업환경 중 물리적 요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우리나라 여덟 시간 소음 기준은 팔십오 데시벨이다. 우리나라 여덟 시간 소음 기준은 구십 데시벨입니다. 그래서 요건 틀린 거고 지금 일 번이 정답이네요. 같이 보겠습니다. 적외선에 과다하게 노출되면 백내장을 일으킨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진동으로 인한 대표적인 건강장애는 레이노 증후군, 수지 레이노 증후군이 있다고 했죠. 그리고 해수면으로부터 이십 미터를 잠수할 경우 잠수 작업자가 받는 압력은 약 삼 기압이다. 맞습니다. 그리고 자외선 중 파장이 짧은 영향의 전리방사선이며 전리, 비전리 구분하실 수 있었죠? 자, 자외선 중 파장이 짧은 영역은 전리방사선이다. 파장이 짧은 영역은 전리방사선이 맞는데 자외선은 비전리였죠? 전리방사선 종류는 뭐 있었어요? 알파파, 베타파, 엑스레이, Y선 이런 게 있었죠? 요게 파장이 짧은 전리방사선의 종류였고, 파장이 긴 비전리, 전리가 끊어지지 않는 비전리 방사선은 뭐 있었어요? 뭐 자외선, 가시광선 이런 종류가 있었죠? 뭐 마이크로파, 라디오파, 저주파, 극저주파, 레이저 같은 게 있었다. 그래서 이것도 틀린 말이에요. 그래서 오 번도 틀렸다. 그래서 알파나 베타, 입자, 중성자, 뭐 엑스레이, Y선은 암에 걸릴 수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생식 독성이 있고, 그렇죠? 근데 자외선은 암이 아니라 뭐였어요? 뭐 색소가 침착되거나 열반이 생기거나 뭐 그런 거였죠. 그렇기 때문에 틀린 정답이 일 번, 오 번 두 개였다. 음. 그리고 해수면으로부터 이십 미터 잠수할 경우 잠수 작업자가 받는 압력은 삼 기압인데, 어, 대기압은 일 기압이고 십 미터마다 일 기압씩 높아진다고 합니다. 요거 알고 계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보겠습니다. 여기가 해수면, 여기가 일 기압이에요. 대기압이니까. 여기에서 십 미터 내려갔어요. 이게 십 미터의 지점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일 기압이 아니라 이 기압이겠죠? 그리고 여기로 더 내려가서 이십 미터 지점이면은 삼 기압. 더하기 일씩 되는 거니까, 그쵸? 그래서 삼 기압이 맞다. 이십 미터라고 이 기압 이러면 안 되십니다. 아시겠죠? 일 기압이 영 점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 내용을 알고 있니? 라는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리방사선과 비전리방사선 요 구분해서 외우는 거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유해 요인 노출로부터 근로자를 보호하기 위한 개인 보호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산소농도가 십팔 퍼센트 이하인 밀폐공간 작업장에서는 방독 마스크를 착용해야 되나요? 방독, 방진 마스크는 산소농도 십팔 퍼센트 이상인 곳에서, 그쵸, 착용을 해야겠죠. 그래서 안 된다. 틀린 답이다. 나노 입자에 노출되는 경우 특급 방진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한다. 베릴륨 등, 그쵸, 독성이 강한 경우에는 특급 방진 마스크를 착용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맞습니다. 그리고 발암성 유기용제에 노출되는 경우 특급 이상의 방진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 방진이 아니라, 방진은 먼지 같은 거, 미세먼지 같은 거 걸러주는 거고, 발암성 유기용제 같은 경우에는 방독 마스크를 써야겠죠. 그래서 틀린 겁니다. 그리고 방진 마스크는 여과 효율이 높을수록 흡기 저항은 낮을수록 성능이 향상됩니다. 여과 효율은 당연히 높아야 좋은 거고, 흡기 저항은 뭐냐면 내가 호흡을 하는데 하는데 여기 저항이 높아가지고 잘 안 빨려. 공기 호흡이 잘 안 돼. 그러면 이 사람이 숨을 잘 못 쉬어가지고 질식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흡기 저항은 낮을수록, 낮을수록이 좋고 여과 효율은 높을수록 좋습니다. 그쵸? 군대 갔다 오셨으니까 다 알 거 아니에요. 우리 방독면 착용해가지고 여기 후후 불고 이렇게 하잖아요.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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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거 생각하시면 되죠.
방독 마스크는 오래 사용하면 여과 효율은 증가하지만 흡배기 저항은 감소한다. 여과 효율이 증가할까요? 줄어들까요? 거꾸로 써있죠? 여과 효율은 오래 사용하면 당연히 감소하는 거고, 소모품이니까 흡배기 저항은 어, 증가되죠. 뭐가 막히니까. 감소 파과됨 이렇게 써있네요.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문제까지 같이 풀어봤고요. 음, 개념에 있는 내용이랑 또 문제랑은 조금씩 다소 차이가 있는 문제들이 나왔고, 그리고 이제 정확하게 지침이라든지 고시에 나와 있는 내용을 암기를 안 하게 되면 우리가 풀 수 있는 문제는 여기서 한 문제도 없었다. 그래서 외우라는 거 외우고, 외우는 거 외-, 외우실 때 어려운 것부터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내가 어, 요 정도는 외워볼 수 있겠다 하는 것부터 외우고, 그게 다 완벽하게 외워졌을 때 다음 거 넘어가서 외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이거 대충 외우고 일로 넘어가면 머릿속에서 정리가 안 돼서 헷갈려요. 오히려 더 위험합니다, 그거는. 그래서 쉬운 거부터 정확하게 외우고, 그리고 나서 다음 단계를 외우고, 그 다음 단계로 외우고, 이렇게 해야 얘가 정리되고 얘도 정리되고 얘가 정리되면서 아, 이 문제는 뭘 물어보는 거구나 라고 바로 캐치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시험장 가서 우리가 고민할 시간이 그렇게 많이 주어지지가 않습니다. 음. 아시겠죠? 그래서 외우셔서 풀어야 되는 건 외우셔야 된다. 왜냐면 문제랑 답만 외우게 되면 굉장히 피곤해집니다. 네, 내고 싶은 문제들이 굉장히 많은 학문일 것 같아요. 딱 봐도 뭐 화학적 인자, 물리적 인자, 생물학적 인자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구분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좀 딥하게 그냥 나올 것 같은 거는 안 나오죠. 쉬운 거. 뭐 기사급에서 나올 만한 문제들은 절대 안 나옵니다. 음, 어디 별표에 있는 문제, 고시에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문제를 만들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여러 번 다독하고 개념 위주의 공부를 하시는 거를 저는 이 과목에서만큼은 좀 강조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개념 공부를 한 챕터로 아예 따로 뗀 것도 있고, 그리고 나서 문제를 풀었는데 문제 풀면서 더 많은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또 알게 됐잖아요. 개념에 없었던 내용도 알게 됐고, 그래서 문제가 이런 형태로 나오는구나 라고 알고 계시면 너무 좋겠죠. 그래서 연습을 무한으로 반복을 하셔라 라는 말씀밖에 제가 못 드려서 그것도 죄송합니다. 예. 근데 뭐 알아야 풀지, 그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그 작업환경 관리에 대해서 끝 하겠습니다. 내일은 어, 산업 독성학에 대해서 이제 해야 되는데, 산업 독성학은 또 음, 재밌어요. 음. 이제 호흡기로 어떤 물질이 들어왔을 때 어디가 영향이 있고 내 생식기가 어떻게 되고 뭐 호흡이나 피부, 소화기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국제암연구소에서 발암물질을 구분했는데 그룹 일이냐 이에이냐 이비냐 삼이냐 사냐 이런 내용들이 나오니까 우리가 또 암에 친해져 있는 연령대가 돼가고 있잖아요. 이런 거 알아두면 너무 재밌지 뭐. 아기티비에서는 어떻게 구분했는데 또 다르게 구-, 구분해서 얘네가 통일이 안 돼요. 국제암연구위원회 아이에이아이씨에서는 어, 그룹 A, 그룹 일, 그룹 이에이, 그룹 이비 뭐 이런 식으로 구분했고, 우리 미국 산업위생 전문가협회에는 아기티비에서는 에이 원, 투, 쓰리, 포로 또 구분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에이치, 지에이치에스 국제조화 시스템에서는 일 급 일 에이, 일 비, 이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 문제 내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죠. 그리고 미국 환경청은 또 뭐야? 이피에이에서는 또 그룹 A, 그룹 B, 비원, 비투, 그룹 C, D, E 이렇게 구분해서 아주 킹받게 합니다. 예.
뭐 특별관리 물질 이런 거 나오고요. 근데 여기까지만 하면 여러분들 이제 일곱 문제 중에 세 문제는 우리가 풀어낼 수 있을 정도가 된다. 예, 우리가 일곱 문제 다 맞추려고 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너무 힘줘서 공부 안 하셔도 되는 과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근데 아예 버릴 수는 없다. 찍더라도 아는 거는 제외하고 확률을 높인 다음에 찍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끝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